교회 여러분, 평안하셨는지요? 10월 13일 월요일입니다. 창세기 47장 20절부터 26절 말씀을 통해서 아침 말씀 묵상 우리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1절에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요셉의 그 총리로서의 사역이 잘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의 형통함, 요셉의 성공, 요셉의 위대함, 요셉의 그 찬란한 사역들 모두가 한 가지로 설명하고 성경에서 해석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이 한마디가 요셉의 역경, 요셉의 시련, 요셉의 모든 삶의 그 굴절들이 다 합력해 선이 되어지고, 요셉이 나이 30세에 총리가 되어지며 대대적으로 그 거대한 제국 애굽의 개혁자가 되어져서 나라를 새롭게 하는 그런 일까지 감행하게 되고, 나중에 구약의 하나님의 나라인 야곱의 후손들, 즉 가족들, 자기 가족들을 고센 땅에 모셔와서 그들로 400만이 되게 하는 어마어마한 백성으로 400년 동안 번성케 하는 역사를 이루어가는 요셉의 모습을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딱 한마디예요. 하나님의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이 엄청난 지혜, 능력, 어둠을 극복하는 빛의 대혁명, 요셉의 생명에서 폭발적으로 이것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요셉이 가는 데마다 형통했다 그랬어요. 이제 애굽의 총리가 돼서도 형통해요. 그가 꿈꾸고 바란 걸 다 이룰 수 있는 대단한 환경이 조성되고 그렇게 역사를 이루는 요셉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요셉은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백성들을 성읍들에 옮겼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건 굉장한 사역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 서울의 수도권의 모든 인구가 집중돼 가서 우리나라 경제 여러 구도면에서 잘못돼 가잖아요. 어떻게든지 균형 발전이라는 명목 아래 지방의 활성화를 해보려고 노력을 하나 이게 참 어려워요. 근데 요셉은 여러분 고대에 애굽을 개혁을 해요. 모든 백성들이 수도권에 집중되지 않게 각 성읍으로 성읍으로 다 분산시켜서 골고루 잘 사는 애굽으로 만들어내요. 그것도 7년 대흉년을 근거로 그런 악한 환경을 역으로 이용해서 나라를 부강한 아주 조직적이고 아주 건강한 나라로 이집트를 만들어내는 총리 요셉을 볼 수 있다. 바로가 감히 꿈꾸지도 못한 일들을 요셉이 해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다 그랬어요. 대대적인 이주 사역이 이루어진 거죠.
여러분, 이 모든 요셉의 능력 어디서 왔습니까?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존재들입니까? 고대의 구약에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곁에서 동행해 주셨어요. 곁에 서 계시면서 함께해 주셨어요. 신약 시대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지 않아요. 우리가 그의 지체가 되고 그의 몸이 되고 그분이 우리 안에 계셔요. 하나님과 하나 되어서 동행하시는 놀라운 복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리고 있음을 믿어야 돼요. 이 믿음이 여러분 강해야 됩니다. 이 믿음이 약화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어떤 경우에도 이 믿음 약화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또 이 믿음 때문에 강하고 담대해야 돼요. 용기 있게 도전하며 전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요셉보다 1000배나 더 복이 있는 사람들이다. 요셉은 하나님이 곁에서 동행해 주셨고 함께 하심으로 이런 대역사를 이루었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요셉이 이룬 역사보다 1000배나 많은 역사를 이룰 수 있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다는 걸 믿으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나를 믿는 자 산을 명하여 바다에 던지우라 할지라도 그대로 된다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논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즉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시고 내 안에 한 몸으로 임재하는, 함께 하시는, 동행하시는 그 결과로서 우리는 이 어마어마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 구약시대 사람들은 꿈꾸지도 못한 일들을 신약시대 예수 믿는 우리는 이룰 수 있다라고 예수님이 약속해 주신 거예요. 나보다 큰 것도 하리라. 나를 믿는 자 나의 하나님을 저도 할 것이고 이보다 큰 것도 하리라. 왜 그런 논리가 가능합니까? 신학적으로 설명해 보세요, 여러분. 바로 우리는 한 몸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고 하나님의 그 하나로 한 몸으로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우리 안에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는 행복 가족들이 꼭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요셉이 대사업을 하고 애굽 이집트 전체를 새롭게 하며 대개혁의 역사를 이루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그와 함께 하심으로 이런 위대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나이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우리 모두가 예수 안에서 교회를 통해서 예수 안에 있게 되었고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연합된 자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이렇게 한 몸이 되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백성들 되었사오니 요셉 이상의 소망을 꿈꾸고 대업을 꿈꾸며 도전하고 전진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부족함이 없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한 주간을 시작하는 시간이 오니 주님 역사하시고 한 주간 내내 우리 주님과 힘있게 동행하며 주께 크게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삶들이 되도록 역사하옵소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